오늘은 페이욘 해맞이 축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페이욘 해맞이 축제 있죠? 없다면 화살표 클릭. 어, 첫 번째에 있어요. 그리고 클릭. 보시면은 어, 기간은 한 달 정도, 그리고 레벨은 오십 레벨 이상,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어, 아, 우선 보여드릴게요. 선행, 선행 퀘스트는 여기 말랑깽, 어, 이걸 한 다섯 개 정도 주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창고 이동이 되니까 어, 이벤트 투가 어, 말랑깽 이거 스물다섯 개가 들어가는데, 그러니까 다섯 캐릭 하면은 되죠. 창고 이동으로 선행 퀘스트만 하면 되니까 그게 제일 빠를 것 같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일일 퀘스트는 좀 오래 걸리는 게 있어서요. 어, 이것도 한 한 개 정도 주는 것 같고요. 말랑깽 어, 이렇게 일일 퀘스트, 그리고 설날 특별 이벤트, 어, 이렇게 기간은 나오고, 어, 설 연휴 기간은 어, 곶감이 세 배가 지급됩니다. 그 전에는 한 개씩. 어, 이벤트 기간 동안 매일 로그인 시 로덱스로 지급되는 곶감을 들고 설기씨를 찾아가면 어, 버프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버프 효과. 그러니까 러블레앙이랑 비교하자면 파워부스터가 없네요. 여기 설기씨에게 곶감을 주면 어, 즉시 한 시간짜리 버프 걸어줍니다. 곶감이 있으면 버프는 무제한 제공됩니다. 어, 동일 기능의 버프들과 중첩되지 않으며 곶감을 연속 이 회 주고 얻은 버프도 중첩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돋이 기념품 클릭하면은 아마 나올 거예요. <laughs> 어차피 직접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클릭해 볼 필요는 없고요. 근데 뭐 미리 알고 싶다면 클릭해서 확인하면, 아, 확인해 보면 되겠죠. 어, 이런 식으로. 어, 새해 갈비찜? <laughs> 음, 버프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자, 해보겠습니다. 우선 선행 퀘스트 페이욘 마을로 가서 하는 거죠. 여기가 어, 퀘스트장이 페이욘이니까 선행 퀘스트부터. 어, 제일 빨리 가는 방법은 낙원단을 통해서 가는 게 제일 빨라요.
해맞이 축제 안내. 그러니까 뭐 계속 무료더라고요. 두 번째도 세 번째도 네 번째도 가는데요. 그래서 굳이 페이온에 저장 안 하셔도 되긴 합니다. 지금 간다. 여기 해맞이 축제 진행요원. 그러니까 뭐 선행 퀘스트가 바로 보이죠. 음, 클릭. 어, 적당한 사람과 대화, 화살표 따라가면 되고 내비게이션을 통해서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적당한 사람. 어, 뭔가 말만 걸면 되더라고요. 아, 아닌가? 뭔가 있나? <laughs> 어, 자, 해맞이 축제 진행요원. 어, 초록색 무언가 조사, 호호잉. 어, 이, 이렇게 어, 잡아야 됩니다. 근데 여기, 어, 월드 이동권 사용하기 싫으시면 그냥 이렇게 여섯 시 방향으로 나가면 돼요. 아니면 페이온 필드나, 어, 사막 필드도 소그릇, 어, 사막 필드도 있더라고요. 어, 어, 모든 필드인지는 다 확인은 안 해봤습니다. 소그라트 사막 이 필드도 되고 페이온 필드도 되더라고요. 근데 뭐 월드 이동권 소모하기 싫으신 분들은 그냥 여기 나와서 하면 됩니다. 여기서 호호잉을 잡는 거예요. 어, 초록색으로 된 뭔가가 있습니다. 잘 안 보이죠? 음, 이겁니다. 호호잉. 음, 이렇게, 어, 잡았죠. Alt U 하고 이렇게 보면은 어떻게 하라고 쭉 써 있어요. 이제 걸어가거나 아니면은, 어, 이렇게 나비를 한 다음, 어, 이렇게 아까처럼 하면 됩니다. 공짜니까요. 페이온까지. 어, 돈이 아까우신 분은 걸어가시면 돼요. 마을까지.
어, 이거 나비의 날개, 어, 이것도 제니가 조금 들어가니까요. 엔터만 누르면 됩니다. 이제 호호잉 세 마리 알트 유를 통해서 정확히 퀘스트를 확인해 보면 되는데 그냥 몹을 세 마리 잡는 거네요. 이렇게 하고, 어, 좁은 맵으로 가서 어, 잡으면 됩니다. 어, 저는 십 번 필드로 갈게요. 어, 페이온 필드에 있더라고요. 어, 병캐가 있네요. <laughs> 어, 어, 여긴 없네. 아, <laughs> 음, 그리드가 있었네. 어, 이제 병캐가 충분하겠죠. 어, 시간의 초월자는, 어, 어, 시간의 초월자 세트, 어, <laughs> 왜 부스터가 있지? 어, 잠시만요. 어, 시간의 초월자 세트는 병캐가 이십 퍼센트 감소됩니다. 어차피 일씩밖에 안 달기 때문에 어, 이런 부스터도 상관이 없죠. 아이고, 이렇게 이제 한 마리 남았습니다. 여기가 필드가 좀 좁은데도 잘 안 보여요. 개수가 적으니까. 음, 아, <laughs> 아, 자꾸 놓치네. 자, 딱 멈추지를 못합니다. 자, 세 마리 잡았죠. 마을로. 어, 그냥 이런 게 귀찮으시면은 그냥 페이온 마을에 저장하시면 돼요. 어차피 공짜라서 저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호호잉 세 마리에 말로피 세 개. <laughs> 선행캐가 좀 길죠. 자, 이제 사막으로 갑니다. 어, 여기도 뜨더라고요. 어, 저거 검은 거는 뭔가 다른 이벤트 몹인 것 같아요. 어, 이거 빨간색 호호잉. 제가 스틸을 써봤는데 <laughs> 어, 다른 일 일 퀘스트로 뭐, 어, 무슨 떡 같은 거 구해야 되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스틸로 잘. <laughs> 어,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어, 선행 퀘스트만 계속 하면서, 어, 다섯 개씩 해서 창고 이동을 한 다음 스물다섯 개를 모아서, 어, 이벤트 투구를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옵션이 사기니까요. 어, 분명히 상중 하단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가 옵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 이번 이벤트 투구는요, 어마무시해요. 어, 상중 하단일 때는 옵션이 특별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어, 빨리 이벤트 투구를 차는 게 좋죠. 아이고, 자꾸 한 마리가, 한 마리를 제가 놓치고 있습니다. <laughs> 어, 딱 잡아내질 못하죠. 음, 여기 있네요. 음, 이렇게 말, 말로피 세 개, 어, 구했죠. 다섯 개니까. 이제 다시, 음, 귀찮으신 분들은, 아, 분들은 페이욘 마을에 저장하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다섯 개 주죠. 이렇게 하고, 어, 창고 이동이 돼요. 보시면은 여기, 어, 교환이 안 되기 때문에, 어, 다른 사람한테서 살 수는 없지만, 어, 여기 창고 이동을 통해서 어, 이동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창고에 들어가지죠. 그래서 다섯 캐릭으로 어, 스물다섯 개 구한, 구한 다음에 여기 사탕 바구니 클릭하면은 여기 이벤트 투구가 스물다섯 개가 들어가고 제니는 안 들어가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상중 하단 의상 장비입니다. 그래서 창고 이동을 통해서 만드는 게 제일 빠를 것 같더라고요. 선행 퀘스트 캐릭이 그러니까 총 다섯 개가 있어야겠죠. 오십 레벨 이상으로. 옵션이 사기예요. 깡댐 오십, 깡마공 오십, 그리율 십, 병캐 십 퍼센트 감소. 어, 이게 중요합니다. 어, 몬스터 사냥 시 얻는 경험치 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낙원당 퀘스트 같은 거는 어, 경험치 증가가 안 되죠. 몬스터 사냥 시니까. 그리고 아이템 드랍률 칠 퍼센트. 어, 파밍할 때도 좋고, 그리고 종족, 어, 크기, 어, 이렇게 십오 퍼센트씩. 왜 그, 어, 속성 적이 없나 생각하실 테지만 이렇게 말랑깽 여기에서 속성 적에게 주는 물리 마법 데미지 십 퍼센트 증가가 있기 때문에 이걸 나눠 놓은 것 같습니다. 일일 퀘스트를 계속 하라는 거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새해, 어, 바람떡 새해 육아 회복량 오십 퍼센트 증가, 바람떡 육아 보여드릴게요. 여기 가마솥 상점 옆에 있죠. 이걸 클릭하면은 바람떡 육아라고 했죠. 천오백, 천오백 제니. 어, 다른 건 안 들어가고 에이치피인데 오십 퍼센트니까 여기에서 칠백오십이 더 찬다는 거죠. 이거는, 어, 이것도 오십 퍼센트니까 칠십을 더해서, 어, 이백십이 찹니다. 에스피. 랩재가 있네요. 육십, 무게는 영 점 일. 이것도 랩재 육십, 무게 영 점 일. 어, 이렇게 다식은 이십 퍼센트, 재사용 대기 시간 스킬 쿨타임이죠. 일 초입니다. 무게는 이고요. 그리고 새해 무지개떡, 이건 열매네요. 삼 초, 어, 무게는 오. 그리고 여기 찹쌀, 어, 찹쌀떡, 갈비찜, 떡국 이렇게 버프, 버프입니다. 와, 물리 공격력 십오 퍼센트, 깡마공 십오 퍼센트, 마공한테는 엄청나게 좋네요. 무게는 일이고 여기, 어, 말로피 다섯 개랑 오천 제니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새, 새해 갈비찜, 이것도 무게는 일, 랩재는 없고요. 어, 근접 원거리, 어, 십 퍼센트, 모속마, 어, 십 퍼센트, 이것도 랩재는 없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찹쌀떡, 모든 속성 적입니다. 여기에서, 어, 십 퍼센트 물리마법, 어, 오천 제니에 재료는 다 똑같죠. 말로피 다섯 개, 오천 제니.
랩제는 없고요. 무게는 일입니다. 어, 다른 이벤트랑 중첩이 되니까, 어, 사용하면은, 어, 좋죠. 잠시 실험 좀 해볼게요. 어, 우선 여기에서 일일 퀘스트는 한 개밖에 안 되는 건가? 휼? 우선 이걸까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도와준다. 그리고, 어, 그 퀘스트 안 했나? 아, 여기 있네요. 이게 재사용 대기 시간 삼 초, 어, 새 무지개떡도 삼 초. 그러니까, 어, 먹고, 어, 먹고. 아, 이것도 안 되네. 삼 초 기다려야 되네. <laughs> 두 개 같이 안 써지네요. 이게 공통으로 되네. 한번 실험해 봤습니다. 예, 역시 안 되네요. 확실하게 막아놨습니다. 알투유 재료 수집, 페코페코 알 두 개를 잡고 페이욘 근처 호호잉을 잡아 쫄깃한 가래떡 다섯 개, 말로피 두 개. 말로피는 쉬운데 가래떡은, 어, 저절로 인벤에 들어옵니다. 이게 굉장히 오래 걸려요. 페코페코 알 두 개, 어, 두 마리. 여기 보통, 저금 보통이 있는데 보통으로 갑니다. 호호잉이었나? 어, 호호잉 잡으면은 여기 쫄깃한 가래떡이 저절로 들어와요. 엄청 안 나오더라고요. 제가 미리 한번 해봤는데. 그래서 선행 퀘스트만 하는 걸 추천드리는 겁니다. 우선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음, 가, 어, 그러니까 다 하진 않고, 어, 가래떡 한 개가 얼마나 걸리는지. 음, 어, 어디 갔어? 아, 안 보이네요. 어, 딴 데로 갈까? 어, 여기가 좀 좁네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같이 잡으면은 막 여러 군데에서 잘 뜨는데 혼자 하면은 <laughs> 가끔, 어, 한 맵에서는 잘 안 나올 때가 있어요. 아, 잘 안 보입니다. 어, 여기 호호잉 잡으면 가래떡이 저절로 들어와져요.
이렇게 쫄깃한, 쫄깃한 가래떡. 원래 굉장히 안 나왔었는데, 오, 갑자기 좀 잘 나오네요. 어? 오, 뭐야? 아까는 굉장히 안 나왔었는데 처음에 할 때? 왜 이렇게 잘 나와? 어, 뭐지? 이 서버는 다른 건가? 왜 이렇게 잘 나와? 아니, 바포 서버에서는 안 나왔었는데? 잘? 한 열 마리 잡아도 한 두세 개 나왔는데? 뭐지? 어, 여기 이 서버이 사람이 없어가지고 제가 뭔가 영상 어, 만들 때는, 어, 바포 서버에서 안 하고 여기에서 합니다. 어, <laughs> 미리 해본 서버는 바포 서버죠. 와, 이렇게 잘 나온다고? 이왕 이렇게 된 거 깨야겠네요. 어, 잡템칸에 올려놓으면 수량을 파악할 수가 있어요. 가래떡. 어, 이렇게 해서 수량 파악에 좋습니다. 여기가 맨 아래가 잡템칸이에요. 다섯 번째. 어, 또 갑자기 안 나오네. 아, 그냥 운이었나? 너무 잘 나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 역시 안 나오네. 오, 확률이 얼마나 낮은 거지? 자, 이제 한 개 남았죠. 원래 다 깰 생각이 없었는데, 아우, 갑자기 잘 나오는 바람에 이건 깰 수밖에 없죠. 이렇게 잘 안 보일 때는 그냥 맵을 바꿉니다, 저는. 뭐야, 왜 안 보여? 맵이 좁은데? 어, 이렇게 안 보인다고?
아, 안타깝네. 딱 나왔으면 좋았는데. 아, 진짜 운이네요. 아까 너무 잘 나와서 제가 <laughs> 착각을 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네요. 이걸 깨봤자 한 개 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선행 퀘스트로 이벤트 투구 받는 거를 추천하는 거예요. 한 개밖에 안 주니까요. 이렇게 오래 걸리는데도. 이래서 일 일 퀘스트 <laughs> 어, 이렇게 깼죠. 어, 낙원단. 어차피 공짜라서 아, 계속 보여주려고 저장을 안 한 거예요. 지금 간다. 여기 휼 보시면은 어, 어, 말랑깽 한 개 줬죠. 어, 이게 버프이기도 해가지고 일 일 퀘스트는 계속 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아니면 캐릭터가 많으면 유리하죠. 그리고 아, 그 혹시 아, 이거 교환이 안 되네요. 팔 수는 없습니다. 음, 아, 아니구나. 이거 말로피를, 말로피는 이동 제한이 없네요. 이거는 쉽, 쉽고, 아, 그게 어렵죠. 음, 아, 이거 말랑깽. 자, 이렇게 어, 이게 이름이 뭐였지? 페이욘 해맞이 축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좋은 하루 되세요.